예, 성북을의 김남근 국회의원입니다. 예, 금감원장님, 삼성생명 일탈회계 부분에 대해서 좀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생명이 1970년대, 80년대에 그 유배당 보험이라는 걸 대량으로 판매한 건 알고 계시죠?
네.
예, 159만 건에 138만 명에게 판매가 됐습니다. 그때 이제 이 고객들로부터 받은 돈을 가지고 삼성전자 주식을 대거 지금 매입했고, 그게 지금 그 8.5%나 삼성생명이 갖고 있는 그 삼성전자 주식, 그거에 이제 원류인 거죠. 그 근거인 건데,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 삼성생명이 갖고 있는 삼성전자의 주식, 이게 지금 이재용 삼성 총수 일가가 삼성전자를 지배하는 이제 가장 핵심적인 기둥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이제 삼성전자 주식이 한 36조 정도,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오른 것까지 하면 뭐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요. 그렇게 돼 있고, 뭐 아무리 작게 잡아도 한 3조 이상은 될 것 같은데, 유배당자한테 배당해야 될 몫이. 그런 것들을 아직도 배당을 안 해주고 있고, 그분들이 유배당 계약자들이 지금 연세가 지금 한 80 이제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. 70, 80 되고 있는데, 이분들이 돌아가시면 이제 그 돈은 고스란히 삼성생명에 이제 뭐 자본금화 될 가능성이 많은데, 이건 너무도 좀 계약정에 어긋나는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좀 문제의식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삼성생명이 이걸 배당할 의사가 있으면은 당연히 이제 앞으로 유배당 계약자들에게 배당할 거다, 이제 이런 차원에서 요거를 이제 보험 부채로 회계 처리를 해야 됩니다. 국제 회계 기준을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 뭐 이건 이제 당연한 것인데, 최근에 이제 저희가 삼성생명으로부터 의견을 들어보니까 자신들은 주식을 매각할 계획도 없고 뭐 배당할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걸 뭐 자본으로 평가해야 된다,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 뭐 이거는 결국 이 계약자들을 그야말로 배신하고 계약 정의에 어긋나는 것들인데, 이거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이 명확한 입장을 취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소위 일탈회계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계약자 지분 조정으로 분리해서 지금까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러한 사실은 알고 계시죠, 금감원장님?
네, 잘 알고 있습니다.
예. 그 말이 일탈회계인 것처럼 일탈회계라는 건 굉장히 일시적이고 굉장히 예외적인 건데, 이런 일탈회계를 굉장히 장기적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삼성의 대표적인 기업, 그 한국을 대표하는 삼성이 이런 일탈회계라는 걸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이, 외국인들이 보기에도 한국의 기업들의 회계가 투명하지 못하다는 그런 또 그 잘못된 인상을 주는 그런 근거로도 이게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제회계 기준에 맞춰가지고 이제 이런 일탈회계 같은 것들은 이제 없애는 방향으로 가는 것들이 회계의 정상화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그 의원님 말씀에 공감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우려되는 것 중에 하나가 회계기준원 원장에 대해서 갑자기 금융위원회에서 이제 신임 원장 추천을 중단하라 이런 게 한 것들이 이제 저희 의원실에서 이제 파악이 돼서 뭐 언론에서도 몇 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만은, 그래서 이게 혹시 이제 이런 삼성의 회계 기준을 바로잡는 거와 무슨 연관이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일부 언론에서도 문제 제기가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금감원도 여기 회계기준원의 회원단체가 되는 것이죠.
네.
예. 그래서 금감원에서도 좀 왜 갑자기 금융위원회에서 이런 거를 중단을 시켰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진상조사를 한번 해보시고요. 그러니까 단적으로 이제 의심이 드는 것 중에 하나는 금융위원회에 있는 어떤 관료 출신이나 이런 사람들을 회계기준원 원장으로 앉히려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. 이재명 정부 같은 데서 금융위원회 관료들이 낙하산으로 이렇게 관련 기관에 내려온다는 것도 문제고, 지금 대대적인 어떤 회계 기준에 대한 개혁들이 필요한 시점에 더 이런 오해가 생긴다는 것들이 이제 상당히 문제인 것 같습니다. 회계 기준이라는 것 자체가 그 IMF 위기 당시에 그 IMF에서 이제 한국의 회계들을 믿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국에 이제 대량으로 이제 그런 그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는 회계를 바로잡아야 되고, 회계를 이제 바로잡기 위한 어떤 그 기준을 정립하는 국제적인 회계 기준에 맞추는 것으로 그때 요구해서 만들어진 기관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제 그런 좀 의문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회계 기준 원장에 대한 전문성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박탈하는 또 정관 개정도 시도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. 왜 이 시점에 이런 행위들을 그 회계기준원이 하고 있는지, 그 회계기준원에 있어서 임원추천위원회 위원장으로 가신 증권거래위원회 이사장이 이제 이런 것들을 추진하고 있어서 결국 회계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을 낙하산으로 내려보낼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가 드는데, 저는 이제 이 회계기준원의 이 원장 문제, 삼성생명의 일탈 회계를 바로잡는 문제 이런 것들이
네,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, 말씀하세요.
일단 일탈회계 관련된 부분은 국제 회계 기준에 맞게 정립하려는 입장은 내부적으로 조율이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관련된 절차를 거쳐서 저희 입장을 질의회신 방식으로 <clears throat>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회계 기준원 관련된 이슈를 우리 의원님이 주로 많이 지적을 많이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내용들이 어느 정도 <laughs> 반영됐는지 추천위원회를 재개하는 것으로 어젯밤 좀 통보는 받았고요. 그리고 그런 우려사항이 없도록 저희 감독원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어서 존경하는 박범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